하룻밤의 불꽃, 원나잇. 단순한 욕망일까요? 아니면 진화와 심리의 코드일까요? 오늘은 원나잇 하고 싶은 남자와 여자의 진짜 속마음을 과학으로 풀어봅니다. 본능과 진화. 인류는 장기 전략과 단기 전략을 동시에 써왔습니다. 남성은 평균적으로 단기 만남에 더 적극적이고 여성은 상대의 가치와 안전에 따라 선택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화심리학에서 말하는 성적 전략 이론입니다. 성격과 유전. 외향적이고 충동적인 성격, dark triad 성향이 강한 사람일수록 원나잇에 끌립니다. 심지어 쌍둥이 연구에 따르면 원나잇 성향은 타고나는 부분이 있다는 사실. 즉, 유전적 코드가 숨어 있다는 거죠. 술과 충동. 왜 술자리 뒤 원나잇이 많을까요? 알코올은 억제를 줄이고 눈앞의 쾌락만 크게 보이게 합니다. 그래서 술은 원나잇의 가면이라 불리죠. 앱과 기회. 틴더 같은 dating 앱은 탐색 비용을 확 줄여줍니다. 매치 한 번에 오늘 밤의 가능성이 열리는 거죠. 알고리즘은 우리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해 더 빠르게, 더 자주 swipe하게 만듭니다. 후회와 차이. 흥미로운 건 남자는 하지 않은 섹스를 더 후회하고 여자는 해버린 섹스를 더 후회한다는 겁니다. 후회에도 성별 차이가 있다는 것. 건강과 심리. 원나잇이 무조건 나쁘다고요? 아닙니다. 연구에 따르면 내가 선택한 자율적 원나잇은 큰 문제를 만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강요되거나 술에 취해 한 원나잇은 후회와 불안을 키울 가능성이 큽니다. 원나잇은 본능, 성격, 유전, 문화, 술, 그리고 앱이 얽힌 복잡한 퍼즐입니다. 중요한 건 단 하나, 내가 선택했는가, 그리고 안전했는가. 이 기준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원나잇 어떻게 생각하시나요?